이제 일러스트레이터 생성형 다시 칠하기 두 번째 팁. 이거는 뭐 여러분들 많이 아셨을 텐데 사실 이게 영문 버전에서만 됐었거든요. 베타 버전에서는.
그쵸? 음.
여기 치킨 주고 계세요? 전 이거 할 테니까.
어, 네. 네.
영문 버전에서만 됐는데 이제 정식으로 출시가 되면서 한글 버전에서도 쓸 수가 있어요. 한글 버전에 쓸 수 있어서 여기 이렇게 이런 거 컬러 베리에이션을 만들어야 된다.
그죠?
그러면 이제 색상 변경에 들어가면 여기 이렇게 생성형 재색상화가 떴어요.
다들 나이, 나이 어리다고. <laughs>
작년인가 재작년에 스물다섯이지 않으셨나요? 오, 어떻게 하셨지? 네, 지니님이 저보다 한 세 살 많으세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색, 네, 지니 누나님, 지니 누님께서 네, 세 살 정도 많으세요.
누나라고 하실 건가요?
이렇게 생성형 재색상화, 프롬프트로 색상을 넣으실 수가 있어요. 좀 얘기 좀 해보시죠. 뭐, 네, 네, 뭐 사과, 배, 수박, 좋아하는 과일, 뭐 무화과, 트로피컬, 앵무새 이런 식으로 원하는 대로 다 넣을 수 있어요.
어, 네. 어, 뭐라고 할지요? 음, 트로피칼 앵무새.
이천이 년 월드컵 어디서 했는데요?
어,
네, 그럼 이렇게 변경. 네, 축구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월드컵 이천 네, 네, 네.
어, 트로, 트로피칼.
축바와는 거리가 제일 멉니다.
이십 대 상무님 대신 비결 좀 알려주세요. 갸라도스님 치킨 드립니다.
어, 갸라도스님, 어, 치킨 드릴게요. 갸라도스님, 어, 포켓몬 광인이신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포켓몬 좋아하시거든요.
네, 포켓몬 좋아하시거든요. 음.
갸라도스님 렙 어떻게 되시나요? 예, 레벨이 저보다 높으시면 한 마리 추가.
지, 지니야, 나도 사랑해. 어, 어, 사랑합니다.
네, 거기까지.
네, 킴킴님 <laughs>
네, 네, 거기까지. 네, 거기까지. 네, 네, 거기까지입니다.
막으셨어요.
큰일 나요. 남자친구분이 보면 화냅니다. 진실만 말합시다, 여러분. 카렌킴님, 네, 저 마케팅 담당자분께서 뭐 이상하게 계속 안티인지, 예, 치킨을 회수할 수도 없고 참. <laughs> 네, 치킨 어떻게 받나요? 여러분, 어, 갸라도스님, 예, 그 레벨 백짜리 일오칠을 저한테 주시면, 예, 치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프롬프트를 써가지고,
강상무님 애교 부탁드립니다.
어, 이거 진행 좀 하게요.
카이스트님.
<laughs> 애교 따위 없습니다. 애교라뇨.
카이스트님께서 애교 부탁드린다고.
아, 네. 치킨 드릴게요.
네.
그걸 원하신 거죠? 갸라도스 일오칠은 빨간색이에요. 황금색 잉어킹이 진화되면 빨간색 갸라도스가 나옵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이제 컬러 베리에이션을 프롬프트로만 만들 수가 있어서 컬러 베리에이션 치는 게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쵸. 음.
근데 이제는 이렇게 프롬프트로만 할 수 있어요. 그 뭐 흔히들 그 클라이언트 분들이 그러시나요? 뭐 모던하고 좀 키치하면서 클-, 예, 따뜻하고 하고 쿨 톤에 그 다음에 뭐 클래식하지만 뭐, 음, 뭐 좀 심플하게, 예, 뭐 이런 거
따뜻하면서 차가우면서, 음, 네. 어떻게 나올까요?
너무 클라이언트가 말한 대로 했다라고 하시면 돼요.
음, 이렇게 했다.
예, 예, 그쵸. 이런, 그럼요.
이렇게 인식하더라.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아, 이렇게 나오네.
어, 예. 어, 이거, 이건 그럴싸한 것 같아요.
아.
예, 키치, 키치한가요?
<laughs>
예. 뭐, 음, 음,
약간 요렇게 하기보다 조금 더 정확하게 작성해 주시면 사실 더 좋긴 해요.
음, 음, 맞아요.
뭐 가을 색감, 뭐 낙엽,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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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또 뭐가 있을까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특정한 오브젝트만 하고 싶다 그러면 그 오브젝트만 설정, 선택해서 걔만 지정하시거나 뭐 이런 식으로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뭐,
네. 사실 색감 정하는 게 디자이너가 아니면 되게 힘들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를 텍스트로 입력을 해가지고 바로 생성할 수 있다는 점 되게 좋죠.
음, 음, 음. 어, 파일 다 어디 갔지?
근데 색상도 이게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고 이 색상 뭐라 해야 되지?
네. 네. 음,
채도에 맞, 채도 도수나 이런 거에 맞춰서 되게 적절하게 배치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예쁜 artwork를 금방 만들 수 있죠.
음, 음.
음.
그렇죠. 멍멍이만 선택하고 싶은데 뭐 이게 다, 예, 이렇게 선택하고, 선택하고 얘를 가지고 또 제 색상 변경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색상 변경.
예, 선택한 오브젝트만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컴플은 그렇죠. 색이 진짜 어렵죠.
그쵸.
예.
특히 빛 있잖아요. 뭐 새벽빛을 받는다든지 노을빛 바뀌는, 받는 빛의 광의 색상에 따라서 전체 색이 바뀌니까 그런 것들 조절하기 굉장히 편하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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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러스트 작업하실 때. 음.
예. 어? 예. 예, 오늘은 키워드 없죠. 예, 코드 없습니다. 코드 없어요. 예, 그래서 연어 초밥 뭐 이렇게 했더니 뭐 이런 색이 나오는군요.
음.
연어 초밥에 간장을 발랐나봐요. 배에 있는 데다가.
풀냥이님, 카렌님 뜬금없는데 카렌님께서 네, 작년 카톡방에 치킨 전부 쏘셔서 치킨 먹어볼 수 있으셨다고.
아, 옛날에, 옛날에. 그쵸. 예, 예. 네.
풀냥님 치킨 한 마리 더 드시죠?
네. 그리고 이렇게 변경된 것은, 변경된 내용은 재설정 누르면은 언제든지 다 원래대로 돌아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laughs> 네. 네. 음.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은 다 상업적으로 쓰실 수가 있다는 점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영문판 사용 중인데 영문으로만 써야겠죠. 이게 영문판에서는 이게 지금 안 그래도 저희가 건의를 했거든요. 오알큐알님.
음.
영문판 같은 경우에는 한글 프롬프트를 안 먹어요.
음, 그래요?
영어 프롬프트만 먹더라고요.
음.
근데 한글 버전은 영어도 되고 한글도 되고 일어도 되고 음, 다 돼요.
음. 음.
그래서 한글 버전이 좀 더 프롬프트를 백팔 개 다 받아들이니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음.
예, 한글 버전 쓰시는 분들, 예, 그대로 다.
음.
여러분들 <clears throat> 기존의 파이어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베타 버전에서 됐는데 이제 정식 버전에서 다 됐잖아요.
네.
정식 버전에서 됐는데, 네네네. 어, 이제 일러스트레이터 베타에 뭐가 들어갔냐면 자, 베타 버전을 열어볼게요. 프롬프트로 벡터 아트를 만들 수 있어요. 어, 근데 킹킴님 어도비 때 실물 보고 반하셨다는 건 거짓말인 것 같고, 혹시 그때 현피 뜨신 분이신가요? 킹킴님?
어디 계시죠?
여기, 여기, 여기 보면 킹킴님 계시거든요. 저희 사무실에 오셔가지고 저랑, 저한테 현피 뜨신 분이 한 분 계세요.
어, 오.
네, 현피.
실물 보고 당신의 미모 카메라에 다 남기네요.
다른 분을 모시는 것 같아요. <laughs> 다른 사람을 만나신 것 같은데, 네, 사무실 오셔가지고 클래스 들으셨나봐요. 네, 킹킴님, 네, 치킨 드리도록 할게요.
어.
네.
강상무님 오른손으로 볼 찌르고 왼쪽 눈으로 윙크 못한대요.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보시고, 왼, 왼쪽 눈으로 잉크 못해요. 네, <laughs> 못하는 걸로 하죠.
아, 아깝다.
고기, 아니, 그 현피 뜨신 분들이 몇 분 계신데, 그분들은 고기 드신 분들 말고, 그 킹킴님 같으신 경우에는 사무실 직접 오셨어요. 수업 들으러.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수업을 돌리는 게 있거든요. 예, 그래서, 예, 그때 오셔가지고 현피를 뜨셨네요. 아, 아무튼 두 번째 클래스 계속 할게요.
네,
그래서 이제는 프롬프트로 artwork를 만들 수가 있어요.
맞아요.
여기, 이거는 베타만 돼요.
음, 맞아요.
베타, 일러, 일러스트레이터 베타는, 예, 영, 영문판.
일러스트레이터 영문판이죠? 음,
그래서 베타 앱, 이걸 일러스트레이터 베타를 영문판으로 깔고 영문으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뭐 야자나무가 있고 어디에 있냐면 바닷가에, 바닷가에 비치, 그 다음에 선, 구름, 클라우드.
음, 클라우드.
조금 오래 걸려요. 얘는 좀 생각할 게 많은가 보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무래도 벡터로 만드는 거다 보니까.
음, 음, 그쵸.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이렇게 바로바로 나와요.
음,
세 가지 이런 식으로.
음.
이게 여기서 뭐 subject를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씬, 이렇게 씬을 만들 수도 있고,
씬, 네. 패턴 한번 해볼 수 있나요?
아이콘, 패턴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음,
패턴?
네.
패턴 해볼까요?
뭐 그런 거 될까요? 금속, 메탈,
메탈, 음, 불, 클래식.
뭐 클래식? 뭐 이런 느낌?
예, 계속 불러주세요.
음, <laughs> 옐로우?
치킨? 예, 치킨 좋다. 치킨. 또 골드 쳐보죠.
아, 골드? 네.
뭐가 나오나. 이 베타, 베타 버전은 상업용으로 쓰시면 안 돼요.
아, 진짜 뭐가 나올지 모르겠네. 네.
상업적으로 쓰시면 안 돼요. 베타는 베타입니다.
음,
베타는 네, 치킨무. 치킨무 영어로 써주시면 제가 넣어볼게요.
치킨무, 무가.
치킨무를 알까? 네, 모르겠어요.
오!
오, 패턴, 패턴 나왔어요. 뒤에, 예.
너무,
뒤, 뭐 이런 식으로 패턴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 메탈이 다 뒤에 메탈인 건가요?
네, 그쵸. 뭔가.
다른 거 한번 클릭해볼까요? 너무 귀여운데요, 근데?
음, 되게 귀엽게 잘 나왔어요.
아, 아, 얘를 선택하고.
응? 응, 응. 아니, 아니, 아니. 네, 이런 식으로.
아,
음, 괜찮.
귀여워요.
네, 튀겨서 달라고.
이거, 이거 봐요.
<laughs> 얘네 튀겨서 달라고. 송송이 햄트리님, 네, 맞죠? 송송이 햄트리님인가? 송송이 햄, 햄띠 디자인 팬트리님, 네, 저분께 치킨 튀겨서 하나 보내드릴게요.
아, 너무 재밌으시다.
네, 그래서 이렇게 패턴 만들 수도 있고 아이콘도 만들 수도 있고. 네.
발이 왜 이렇게 작죠?
아, 이게 가슴살만 늘리나 봐요. <laughs> 네, 치킨 다리는 주인이 다 빼먹고 가슴살만 있는 이런 거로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러스트레이터 베타에서는 여러분들 프롬프트만 써가지고도 네, 이걸 만들 수 있다.
음, 네.
아, 이게 닭발은 포차에서 다 떼갔다고 어떤 분께서 네, 하셨어요.
재밌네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진짜 두 번째 클래스, 두 번째 디자인 팁이었습니다.
닭, 우리